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아, 사천에도 날씨가 밤새 엄청 추웠어요. 그래서 나와보니까 얼음이 얼었습니다. 얼음이 깡깡 얼었는데 저는 요대로 여기에 이렇게 두었거든요. 어, 다른 다육이도 다 이렇게 두었는데 괜찮아요. 얼음은 깡깡, 깡깡 얼었는데 여기는 이 아이가 조금 이렇고 여기가 음, 땅콩 사랑초가 잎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얼었습니다. 어, 다른, 음, 이 아이들은 괜찮고요. 사랑초, 이 사랑초도 이 아이도 이제 잎만 이렇게 빨갛게 뿔고스름 뽀글스름하게 이렇게 됐고, 어, 로즈 심플도 괜찮고요. 다른 아이들도 괜찮고, 이 아이는 이 추운데 이렇게 보세요. 장수매가 꽃이 피었습니다. 이 날씨 추운 날씨에 참 신기하죠. 어휴, 세상에 이렇게 신기합니다. 이런 추운 날씨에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 있는 거 보면 참 너무 기특하죠. 이보세요. 여기 있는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빳빳하게 있습니다. 빳빳하게. 빳빳하게 이렇게 지금, 어, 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추위를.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호랑이 발톱인데 이렇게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아름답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 여기 이거는 이렇게 냄비 뚜껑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리 돼 있는데도 이렇게 잘 살아갑니다. 이렇게 너무 잘 살아가죠. 이렇게 추우니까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 이거, 이것도 이 보세요. 루돌프도 여기서 밤샜고, 어, 이런 아이 다 여기서 밤샜고, 이 보세요. 다른 건 아이들은 다 괜찮아요. 가자니아도 이렇게 이, 이 아이는 노지가 된다 했으니까 이렇게 꽃봉오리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가자니아. 능견도 얼음이 얼었는데도 이렇게 능견도 잘 살고 있고 오므라지지도 않고 있고, 여전히 사천 바위솔은 꽃대를 <laughs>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고, 어, 여기는 제가 두 군데 뺐잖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아이들도 오므리지도 않고 이렇게 활짝 펴 있습니다. 다 활짝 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퍼플 보세요. 퍼플 이제 물이, 물이 들어서 이렇습니다. 어, 이리 추운데도 다 오므라지지도 않고 있어요. 이 보세요. 이 아이는 좀 이게 오므라졌네요. 이거, 이거는 얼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건 얼었다 녹았다 하는 거라서 알프스 민들레 그래도 꽃봉오리 올리고 있습니다. 알프스 민들레. <laughs> 이거는 어, 칼라리움이라고 우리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시던데, 이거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래 안 됐는데 추위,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갑니다. 그것도 다물진 않아요. 얼굴을 다물지는 않고. 이것도 얼었네요. 이것도 알붐, 알붐도 예, 얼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런 아이들은 뭐 오므라졌다가 펴졌다 하니까 이렇게 잘 살고 있고, 이거는 보세요. 대명석곡이 추위에 약하다 했잖아요. 우리 마당에서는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추위에 약한 게 아니고 너무 추위에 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얼음이 얼려면 영하 이 도, 삼 도까지 내려가는데, 제가 이건 어저께 물을 줬더니, 어제 물을 줬는데 여기 촉촉한데도 이 아이는 괜찮아요. 객같이 수영인데 이거 보세요. <laughs> 날씨가 이리 추운데, 아이고야, 사계 들꽁은 이렇게 꽃이 두 개가 피어서, 사계 들꽁 <laughs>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골든베리도 엄청나게 생명력이 강하고, 이 아이도 <laughs> 용담 이끼도 지금 다 이게 이제 얼어서 얼었습니다. 그래도 또 바로 살아납니다. 햇살 보면 너무 예쁘지? 물이, 물이 예쁘지요? 물이 예쁘게 들었지? 수레국화 보세요. 수레국화가 너무너무 <laughs> 예쁘죠? <laughs> 이보세요. 참 수레국화 예쁩니다. 이 추위에 이 얼음 속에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 <laughs> 이것도 보세요. 일엽초도 꽃이 하나 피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신기하죠. 거미줄 바위솔인데 좀 여기는 조금 요, 요는 음, 다 무른 것 같고, 어, 여기 거미줄 바위솔도 지금 비, 이제 이게 추우니까 조금 다 물었고, 이 아이는 잘 이렇게 잘 있고, 여기도 이보세요. 철화가, 그거는 철화가 많습니다. 이렇게 철화가 많습니다. 여기 너무 잘 되고 있는 이, 이 보세요. 너무 잘 되고 있죠. 이 아이는 어제 몇 밤새 추워 놓으니까 조금 오므라졌는데, 어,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이 아이도. 아유, 날씨가 많이 춥네요. 한 영하 삼 도, 사 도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 추위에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역치. 이제 서리도 왔네요. 서리도. 서리가 와 있습니다. 서리도. 지금 서리가 이렇게 보세요. 서리가 저 와 있는데도, 야, 이 갓꽃은 이 서리에 갓꽃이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여기는 적고 여기도 얼었네요. 이거는 얼었네요. 이거는 이거 얼었습니다. 삼색 바위솔 얼었고요. 이 호랑이 발톱 바위솔도 얼었네요. 여기, 여기 있는 아이들 이쪽으로는 좀 그늘이라서 얼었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색상이. 이래도 이제 바로 깨어나니까 햇살 보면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이제 이거는 사천 바위솔 꽃대인데 <laughs> 이렇게 예쁩니다. 참 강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리가 와서 마늘 여기 이제 이게 숙성시킨다고 이거 완전 깡깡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손이 안 들어가질 않아요. 깡깡 그렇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얼었죠. 깡깡 얼었죠. 마늘 숙성시킨다고 제가 이렇게 이어놨는 아이인데, 이어놨는데 이렇게 깡깡 얼었는데 다른 아이들은 다 동백도 지금 얼어 있습니다. 동백도 동백도 얼어 있고 얼었는데 의외로 바위솔이 굉장히 강합니다. 바위솔이랑 다육이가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 집에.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얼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조금 덜 얼었는데 저쪽에는 많이 좀 두껍게 얼었습니다. 이거 아이들도 다 현재 얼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일엽초도 다 얼었습니다. 다 얼었고 여기도 이 아이들 다 얼었고 이렇게 일엽초 있는 아이들 얼었다가 또 녹, 녹으니까 괜찮고, 요것도 여보세요. 이래서 노지에서 이대로 요술꽃 여기 이대로 놔두는데 이렇게 좀 이게 잘 크고 있고요. 음, 연화바위솔은 다 이제 오므라져 있고, 연화바위솔은 이렇게 다 얼굴을 숨기고 있습니다. 사천바위솔 여기 다 얼었습니다. 이 보세요. 이거 다 얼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도 이제 햇살 나면 얼굴이 또 깨어납니다. 여기 보세요. 사천바위솔 엄청나게 꽃대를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이야, 대단하죠? 풍로초가 이렇게 예쁘게 또 얼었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거 잎은 다 얼었어요. 잎은 다 얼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잎 싹 얼었어요. 그래도 이제 이 풍로초가 꽃을 이렇게 <laughs> 어, 이제 이거 안 놨대면 또 풀립니다. 풍로초가 이렇게 다 얼었어요.
아, 날씨가 춥긴 했네요. 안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여기가 요 밖에 있는 풍로초는 이렇게 얼었습니다. 아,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내가 안에 들이려 하다가 그냥 여기다 놓고 놨는데 지금 현재 창들은 괜찮고, 어, 창들은 괜찮아요. 이 아이도 레드 잼 골드도 괜찮고, 어, 창들은 괜찮네요. 여기는 어, 요 누다도 괜찮고 다른 애들은 다 괜찮아요. 여기 창들은 다 괜찮아요. 근데 어, 야생화가 얼었네요. 야생화가 창들은 참 강합니다. 참 창들이 강합니다. 여기다가 제가 저면관수 한다고 여기다가 이렇게 놔놨더니 이거 <laughs> 이건 얼지도 않고 이대로 있고 <laughs> 이건 좀 어제 종일 저면, 저면관수 한다고 여기 놔뒀거든요. 종일. 어, 괜찮아요. 물속에 들어있는데도 의외로 괜찮네요. 의외로 괜찮고, 이 아이고 이 꽃 <laughs> 지금 이 아이도 괜찮아요. 이것도 이 꽃이 얼마나 꽃이 오래 가는지 참 오래 가거든요. 코노 코노가 이렇게 오래 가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괜찮네요. 조립식 하우스가 의외로 괜찮네요. 이렇게 잘 있습니다. 안 얼고. 이거는 이건 조금 약한데 연, 이거 이게 이게 좀 약한데 괜찮을란가? 보자. 라울이 라울이 이건 조금 얼었네요. 라울이 조금 얼었네요. 이거 조금 금인데 조금 얼었습니다. 이 아이가 조금 얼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다 음, 괜찮고 이런 아이들은 다 괜찮은데 이것도 참 약하거든요. 연하 연잎 베고니아인데 여기만 좀 얼어갖고 어제 어제 그저께 내가 노, 여기 안 넣었을 때 하우스 안 넣었을 때 이 아이가 좀 이렇게 얼었었거든요. 근데 다른 아들은 괜찮고 다 여기는 괜찮아요. 하우스 안에는 이 문을 열어놨거든요. 여기다가 이 문을 이렇게 더 열어놨어요. 열어놨는데 괜찮네요. 이렇게 닫지 않고 열어놔서 여기는 괜찮습니다. 아이들이, 이 아이들은 어, 괜찮고 괜찮은데 어, 여기 안에 연한 어 이거 풍로초는 이렇게 싱싱하고 괜찮아요. 이 풍로초는 이렇게 괜찮아요. 이 풍로초도 괜찮고 <laughs> 안에 있는 거는 조금 그래도 어 바람막이가 되니까 이 보세요. 너무 꽃이 오래 갑니다. 그렇고 어 풍로초가 이 아이 밑밖에 있는 아이가 얼었어요. 이 아이가 얼었어요. 그리고 제가 설화를 밤새 여기 내놨거든요. 설화가 얼어서 이 잎이 빳빳해요. 잎이 잎이 그래도 음, 음, 저 축 처지고 그렇진 않고 이렇게 빳빳해 있습니다. 잎이 좀 얼어서. 뭐 설화는 녹았다 얼었다 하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다 내놨거든요. 이제 드려야지요. 어, 우리 집에 있는 뭐야 이거 얼었나? 작은 놈. 아이고 작은 놈 이거 얼었네. 아, 이거를 내가 어제 저녁 내놨더만 내 이어놨다가 요 내놨더만은 실내 놔놨다가 어저께 내놨더만 이 얼었네요. 이거 참 꽃이 예쁜 아이인데 아 이렇습니다. 우리 집의 아이들 어, 꽃 피고 있는 이 장수매 참 너무너무 이 신기하죠. 이렇게 이 추운 겨울에 꽃이 활짝 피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의외로 어, 이거 풍로초보다 사랑초가 훨씬 강하네요. 어, 오늘은 뜰 안에 있는 아이들 그 노지에 다 그냥 다 내놓은 아이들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아 보았습니다. 항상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좋은 댓글과 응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한 날 되세요.